안녕하세요. Good 심리상담클리닉 부원장 나현정입니다. 오늘은 의처증, 의부증의 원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보통 배우자에 대한 의심은 두 가지 문제에서 시작을 되는데, 그 첫 번째는 배우자가 과거 외도를 해서 예, 그런 상처받은 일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겨서 배우자를 집착하고 의심하고 추궁하고 자꾸 따져묻는 것들. 예, 즉 외도의 상처가 극복이 안 돼서 계속 의심하고 막 그런 행동을 보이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뭐 회복의 시간이 제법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그 갈등을 막 수년씩 지속하지는 잘 않습니다. 차라리 이혼을 했으면 했지. 그런데 두 번째 문제는 배우자 의심이 좀 병리적인 원인을 가질 때입니다. 즉 실체가 없는 의심을 하는 거죠. 보통 연애할 때부터 혹은 결혼 직후부터 이유 없는 의심을 하고 통제하고 감시하고 막 못 나가게 하고 이런 경우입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 배우자는 참 억울하겠죠. 예, 그렇다면 이 의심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의 내면은 어떤 모양이길래 자꾸 의심을 하는 걸까요? 보통은 성장기부터 부모의 안정적인 사랑을 받기보다는 부모의 가출, 이혼, 방임, 편애와 같은 상처를 겪으면서 거절, 분리, 배척의 어떤 트라우마를 가지면서 성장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앞으로도 본인에게 그런 일이 당할지도 모른다는 불안이 너무 과해요. 예, 그래서 내 소중한 상대를 집착하고 집착하다 보니 의심이 되고 막 그런 것들이 계속 이어지고 하면은 망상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즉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에서 생겨난 애정 결핍과 또 왜곡된 렌즈로 상대를 바라보니까 예, 상대는 생사람 잡히는 격입니다.